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레지오 마리애 명칭과 기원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겸손한 자세, 순수한, 근데 성모님께로 향한 그 신심, 하느님께로 향한 그 사랑, 열정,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으리라 믿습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그 숫자가 이 어마어마한 레지오 단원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와 활동을 성모님만이 아시겠죠. 성모님을 사령관으로 모시고 기도와 활동이라는 무기 아닌 무기, 이 무기는 세상의 악, 불의 이런 것들과 하느님을 멀어지게 하는 것들과 맞싸우게 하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세례를 받고 어쩌다가 끌려왔고, 끌려오다 보니 내가 예수님 말씀 듣는 그 말씀을 실천하는데 그래 나 혼자는 힘들어, 이 공동체에 속해서 그래 이대로 따르다 보니 처음에는 마음에도 없이 시작된 거 이제는 그게 슬슬 녹아들어서 이제 진심이 된, 설립 시초에 정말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된 것은 아니었지만 이들이 하는 거 보고 그래서 질질 끌려서 나도 10년이 됐네? 이제 정신 차려보니 나도 모르게 생각하게 됐고 되돌아보게 됐고 많은 분들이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한번 이 젊은이들이 첫 번째 이 시작된 이 오늘을 생각해보자. 무릎 꿇고 로사리오 기도를 하고 어떻게 하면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느님께서 좋아하실, 어떻게 하면 사랑 표현을 성모님을 통해서 찾으려고 했던, 시상을 받으면서 그 인터뷰한 분 중에 한 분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불가능하지만 접촉을 통해서 이런 표현을 자주 하시더라고요. 만나야 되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그러면서 그분의 말씀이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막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이 그 사람들이 보고 따라왔다. 그 삶을 전제로 그분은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얼마큼 했느니, 사람은 얼마큼 입교를 했고 냉담자들을 끌고 왔고, 이런 표현들에 저는 고스란히 말보다도 그분의 삶, 표양 이것 보고 그 사람들이 따라오지 않았을까. 그 몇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또 레지오 단원으로서 살고 있을 것이고, 이 레지오를 통해서 하느님을 믿는 그 마음을 또 시간을 또 경험을 통해서 찾아가는 여정을 겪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몇 년이 됐든 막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10년, 20년, 30년, 40년, 우리가 70년이 좀 안 됐으니까 거의 50년, 초창기 때부터 보면 사신 레지오 단원으로 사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성모님의 지휘 아래, 성모님의 이끄심 아래 그 명, 그 순명을 따르고 지금까지 단원으로서 살아오신 모든 분들 성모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보호를 받고 있을 것이다 믿고 싶습니다. 레지오 마리아의 100주년을 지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하는 것, 네 젊은이들이 겸손한 자세로 순수한 신앙을 성모님을 통해서 받고 성모님을 향하여 하느님께 다가가는 그 방법, 그게 바로 하느님의 사랑, 열정, 그게 중심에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모님 보살핌 아래 이렇게 오지 않았나, 이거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서 또 다른 100년을 향하여 나아가시길 바라고, 또 다른 100년 후에 우리는 없지만 그 또 많은 이들이 성모님께 감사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어떤 모양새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저희에게 참된 믿음과 평화를 주셨으니 저희가 예물을 바쳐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을 합당히 공경하고 거룩한 제사에 참여하여 온 마음으로 이 신비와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인간을 선으로 창조하시고 정의로 책벌하셨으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비로 구원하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이 주님의 위엄을 찬미하고 주품 천사들이 음송하며 권품 천사들이 두려워하고 하늘 위 하늘의 능품 천사들과 복된 세라핌이 다 함께 예배하며 환호하오니 저희도 그들과 소리를 모아 삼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지구 마티아와 니노와 요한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다 함께 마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하느님, 제 영혼이 당신을 그리나이다. 제 영혼이 하느님을, 생명의 하느님을 목말라 하나이다.
앉으십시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주님, 믿는 이들을 생명의 말씀과 천상 성사로 기르시고 새롭게 하시니 사랑하시는 성자의 크신 은혜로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레지오 마리애 설립 100주년 기념 황금궁전 꾸리아와 정의의 거울 꾸리아 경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활동 내역 경과 보고 기간은 2019년 1월부터 2021년 7월입니다. 먼저 황금궁전 꾸리아입니다. 봉헌카드 제출 79매, 입교 권면 완결수 23명, 회두 권면 완결수 11명, 묵주기도 62만 8,491단.
다음은 정의의 거울 꾸리아입니다. 봉헌카드 제출 82매, 입교 권면 완결수 33명, 회두 권면 완결수 6명, 묵주기도 35만 9,680단입니다. 이상입니다. 최양업 신부 시복시성기도와 사제 수품자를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지극한 사랑으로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느님, 최양업 토마스 사제를 보내주시어 혹독한 박해로 쓰러져가는 한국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으니 그 자애로운 은총에 감사하나이다. 담의 순교자 최양업 토마스 사제는 굳건한 믿음과 불타는 열정으로 구말리 고달픈 길을 마다하지 않고 방방곡곡 교촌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신자들을 돌보는데 온 정성을 다 바쳤나이다. 자비로우신 주님, 간절히 청하오니 최양업 토마스 사제를 성인 반열에 들게 하시고 저희 모두가 그의 선교 열정과 순교 정신을 본받아 이 땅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몸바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원한 사제이시며 착한 목자이신 주님, 주님께서는 사도들을 부르시어 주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세상에 파견하시고 주님의 백성들에게 봉사하게 하셨나이다. 당신의 거룩한 부름을 받고 당신께 온전히 응답하기 위해 준비하는 사제 수품자 박태현 스테파노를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을 향한 그의 삶을 지켜주소서. 주님께서는 교회 안에 함께 계시니 그가 신앙의 신비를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복음과 교회의 전통에 따라 그 신앙을 말과 행동으로 전파하게 하소서. 주님을 본받아 가난한 이들과 고통받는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억압받는 이들에게는 해방을 선포하며 하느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소서. 주님, 간절히 청하오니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는 사제 수품자 박태현 스테파노를 지켜주시어 언제나 깨끗하고 거룩한 삶으로 백성들의 모범이 되게 하시고 마침내 천국에서 주님의 식탁에 함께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한국 성직자들의 수호자이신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들의 모이신 성모 마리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